아, 네. 아, 오늘 애들을, 아, 이거 방망이가 이제 맛이 갈라 그러는데, 이거? 아, 이거 슬슬 이거 방망이가 맛이 갈라. 아, 방망이 이거 하나 새로 만들어야 되나? 아, 이따가 수업 끝나고 이거 방망이 하나 사러 가야겠다. 아이, 분명히 여기에 야구용품점이 있다 그랬는데, 아이, 어딘지 아! 여기잖아! 그래, 그래. 야구용품점에는 분명히 좋은 방망이가 많이 있을 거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님.
아유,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손님 뭐 보러 오셨나요?
제가 학교 교사를 하고 있는데, 요즘 방망이가 마음에 안 들어서요.
네네. 어머, 어머, 교사시구나. 뭐 찾는 물건은 있으세요?
아이, 그런 건 없는데, 그냥, 예, 타격감이 좋은 방망이가 이게 없을까요?
타격감이 좋은 방망이. 일단은 그러면 손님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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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거는 일단은 맞으면 날아가면서 번개가 터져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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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 이거는 약간 위험하지 않을까? 응.
하긴 우리 학생들한테 쓰기엔 조금 과하죠?
야, 야, 약간 위험해, 위험해.
그러면 요 부자들만 쓸 수 있는 요 다이아몬드 방망이 맞으면 부자가 된 기분이야.
야, 야. 어휴. 어우, 약간 다이아몬드 소리도 나는 거. 이거 얼마예요?
다이아몬드 60개요.
아유, 아유, 아유.
이탈리아에서 직접 만든 거예요.
이거면은 내 평생 일하고도 못 살. 아유, 아유, 아닙니다. 이거는 제가 마음에 안 드네요. 자, 다른 걸로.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야, 예, 예.
맞으면 터져요.
오, 이것도 약간 위험한데요?
아이고, 그럼 손님 노멀한 상품이죠.
네. 오, 노멀한 상품.
네, 손님 그 철제 야구 바다
오, 철제. 아, 철제 좋지요.
소리도 핑 경쾌합니다.
야! 이 맑고 청아한 소리. 되게 마음에 듭니다. 네. 이거 하나 얼마예요?
이거는 금코인 20개입니다.
금코인 20개.
네네.
가격도 착하고, 이걸로 저는 결정하겠습니다. 이거 하나.
이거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하나.
아, 손님, 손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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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 상품 가져가셔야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챙겨주시네. 이거, 아유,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제 상품이 없어서 이거 떼가야겠네요.
없는 것 같은데요, 제 상품도.
아, 헌상품 가져가세요.
<laughs> 아이, 알겠습니다. 자, 여기 금코인.
네.
잠깐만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자, 여기 드렸습니다. 저 이만 가볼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네, 또 오세요.
좋은 방망이를 얻었으니까 한번 내일 바로 한번 실험해볼까? 우후!
아, 아, 뭐야. 벌써 아침인가? 아, 학교 가야 되는데, 아, 교복 입긴 귀찮고. 아, 그냥 가지 뭐. 뭐, 씨, 주임 선생님 무서운 것도 아니고. 그냥 가자. 며칠 전에 보니까 야구바다 다 부러져 가더만. 없을 것 같아. 가지 뭐.
아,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시작되겠구만. 아, 자, 내 학생 주임이니까 이제 교복을 잡아야겠지. 이제 복장 단속은 아주 중요한 임무 중 하나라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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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유, 너희들은 정말 바른 학생들이구나. 그래, 그래. 아유, 애들아. 그렇지. 햄버거도 먹고 괜찮아. 아침에 배고프니까 뭐.
안녕히 가세요.
잠깐만! 멈춰, 멈춰, 멈춰. 아이, 자식.
아, 또 왜요?
가만있어, 가만있어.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가까이 와, 가까이 와.
아, 왜 또, 아.
가까이 와, 가까이 와.
왜요? 왜요, 왜요, 왜요?
너 지금 복장이 뭐야? 학교에 잘 왔어?
아, 이거 교복 빨았어요.
교복을 빨어?
아, 교복 빨아서 오늘 못 입었어요.
장난치지 말고 빨리 집에 가서 입고 와.
내일 입을게요. 아, 안 말랐어요, 교복.
빨리 갔다 와!
아!
랄랄라.
얘는 또 뭐야?
선생님 안녕하세요.
너 가만히 있어, 너 가만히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예? 왜요, 선생님?
너 지금 바지에다가 지금 스티로폼 두는 거야? 뭐야 이거?
무슨 소리예요, 선생님?
너도 빨리 교복으로 갈아입고 와!
아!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선생님? 무슨 학생을 방망이로 집으로 돌려보내? 아, 진짜. 아, 교복 진짜 없는데. 아, 입기도 귀찮고. 아, 뭐 됐어. 체육복 입고 가지 뭐. 이거 학교 체육복인데 뭐 어쩔 거야. 아, 이것도 학교 교복이야. 어, 학교 체육복이라고. 학교 가는데 입는, 학교에서 입는 옷이니까 상관없어, 이런 거. 이거 입고 갈 거야.
아이, 루테가 이제 슬슬 올 때가 됐는데. 아, 이놈 자식이, 며칠 1학년 때까지만 해도 성실하고 좋았는데. 아,
아, 안녕하세요.
루테 일로 와! 자식이 말이야 이거.
아,
정신 안 차릴래?
또 왜 그래, 쌤. 아, 나 진짜.
아나 진짜?
쌤 봐봐요. 학교에서 입는 옷 딱 맞잖아요.
이 자식 이거 어른한테 버르장머리 있게 말이야 이거!
아, 무슨 소리야. 제가 언제 버드라고 꼈다. 이거 맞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쌤.
이게 체육복이지 이게 교복이야!
아, 학교에서 입는 옷이잖아요. 교복 빨았다니까. 없는데 어떻게 입어? 이거라도 입고 온 게 어디야?
집으로 다시 돌아가!
입고 오라고 입고 왔구만.
으아! 또 날렸어. 아, 진짜 교복 입고 가야 되나? 아, 짜증나, 진짜. 진짜 교복 빨았는데. 아, 씨. 아, 이거 1학년 때 입던 건데. 아, 키 너무 많이 커갖고 안 맞는데. 아, 학교 진짜 그냥 가지 말까? 아, 이거 하루 안 간다고 안 죽어. 아, 또 전화하겠지, 담임이. 아, 그냥 가야겠다. 아, 나 진짜 짜증나 죽겠네. 아, 교복 결국 입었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그래, 그래. 루테야, 루테야, 일로 와봐라. 아유, 교복 입은 모습 보니까 아유, 인물이 산다, 인물이 살아.
아, 왜요 또 입었잖아요, 입었어.
역시 학생들은 이게 교복을 입어야 편해요. 자, 여러분, 학생들은 교복을 입어야 됩니다.
아, 정말.
아시겠지요? 자! <laughs>